유방암 투병으로 활동을 중단했던 코미디언 박미선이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 녹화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연예계에 따르면 박미선은 최근 유퀴즈 온 더 블럭 녹화를 마쳤으며 해당 방송은 오는 십일월 중 공개될 예정이라는데요. 박미선의 방송 복귀는 지난 일월 제이티비씨 한문철의 블랙박스 리뷰에서 하차한 이후 약 십 개월 만입니다. 박미선은 건강상의 이유로 갑작스럽게 모든 활동을 중단했는데요. 올해 초 건강검진에서 유방암 초기 진단을 받았기 때문이었죠. 이후 박미선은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를 병행하며 건강 회복에 집중해왔습니다. 박미선의 근황은 지난 십오일 방송된 유퀴즈 온 더 블럭을 통해서도 전해졌는데요. 개그우먼 조혜련은 미선 언니에게 전화가 왔다며 나 완전 치료 끝났고 그동안 날 위해 기도해줘서 고맙다고 말했다고 하죠. 조혜련은 또 좋아졌다는 소식을 제일 먼저 나한테 전해줘서 고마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유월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이봉원은 아내 박미선의 건강 상태와 관련해 치료 잘 받고 쉬고 있으며 삼십팔 년 동안 한 번도 못 쉬었다며 한 달도 못 쉬었을 것이니 이번 기회에 재충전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대중들을 안심시켰는데요. 그럼에도 박미선 측근들의 주기적인 언급으로 인해 근황에 관한 네티즌들의 궁금증은 깊어지고 있죠. 조혜련은 박미선의 활동 중단 후 출연한 라디오에서 박미선을 떠올리며 눈물까지 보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조혜련은 언니 생각하면 울컥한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 밤마다 언니를 위해 기도한다고 해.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의아함을 자아냈습니다. 앞서 박미선과 두터운 친분로 잘 알려진 이경실 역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미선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는데요. 박미선에게 전해주려고 수박 물김치를 담갔다며 핑계 삼아 박미선이 너무 보고 싶다고 전하며 박미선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죠. 또한 배우 선우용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박미선에게 선물 받은 향초를 공개했고 건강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주변을 챙기는 박미선의 마음 씀씀이에 역시 괜히 방송을 오래 한 게 아니라며 찬사가 이어졌는데요. 박미선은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우리의 곁에서 웃음을 준 박미선에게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한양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재학해 졸업반 사 학년 과정 중이던 박미선은 엠비씨 개그 콘테스트의 금상으로 연예계에 데뷔 후 여성 코미디언으로서의 주가를 올렸습니다. 개그맨 시험 초기 면접 때 슬프면서도 웃긴 불행한 가정사 시나리오를 선보였는데 이것이 독창적인 개그 코드로 제대로 먹혀서 합격했죠. 다른 지원자들은 요란한 분장이나 까부는 말투로 연기를 했는데 박미선만 아나운서처럼 단정한 복장에 마치 진지한 연극이나 다큐멘터리 내레이션처럼 극히 무미건조한 표정으로 사실 저는 개그우먼의 꿈이 없었습니다. 제가 개그 콘테스트에 지원한 계기는 사실 저희 친언니가 개그맨이 되고 싶어 했는데 작년에 지원했다가 서류 심사는 합격했지만 이 차를 못 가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개그맨을 반대하시던 아버지에게 맞아 죽어서 그래요. 그렇게 죽은 언니의 못다한 꿈을 꼭 이루기 위해 나왔습니다. 라고 해서 심사위원이 약간 웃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심사위원이 그럼 이번에 본인이 합격하면 본인도 아버지에게 맞아 죽는 거 아니냐라고 물었는데 박미선이 다소곳하게 지금 교도소에 계셔서 합격해도 괜찮습니다라고 대답해서 바로 이 차 시험을 합격했다고 하죠. 지금 봐도 굉장히 독특한 개그 코드죠. 박미선은 데뷔 후 엠비씨의 일요일 일요일 밤에와 청춘행진곡 등의 코미디 프로그램에서 별난 여자 등의 코너를 담당했는데요. 그 당시 여성 코미디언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대담하고 거침없는 연기로 존재감을 보였죠. 애당초 박미선 이전에는 한국 코미디계에 망가지는 여성 코미디언이라는 컨셉 자체가 없었는데요. 박미선 이전 세대의 대표적 여성 코미디언인 권기옥, 배연정 등은 망가지는 남성 코미디언의 옆에서 딴죽을 넣는 역할이었으며 오천평, 최용순, 백금녀의 경우 옆에서 핀잔 주는 캐릭터에 의해 망가뜨려지는 것이지 박미선처럼 스스로 망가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정주리, 안영미, 송은이, 김숙 등이 다지고 박나래, 장도연, 이국주, 김지민 등이 걷고 있는 길은 박미선이 수십 년 전에 개척한 길인 것이죠. 이 사실을 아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박미선은 여성 코미디언들에게 존경을 많이 받는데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죠. 이후 천구백구십삼 년 코미디언 이봉원과 같은 코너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결혼했는데요. 그렇게 코미디언 부부 삼 호가 됐죠. 일 호는 최양락, 팽현숙 부부였고 두 번째는 김학래, 임미숙 부부였는데요. 결혼 이후 이봉원이 손대는 사업들마다 말아먹으면서 고생을 했다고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사실 자신의 유튜브 채널 미선임파서블에 따르면 고생하진 않았고 이봉원이 직접 메꿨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는 예능에서 남편이 사업 말아먹은 것을 주요 개그 레퍼토리로 삼을 정도로 그 아픔과 고생을 웃음으로 승화시켰죠. 이봉원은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코미디언보다 사업가로서의 이미지가 굳어졌는데요. 과거에도 여러 사업을 벌였으나 죄다 망했다고 하죠. 오죽하면 토크쇼에 나와 아내 박미선이 이 양반이 하던 사업이 모조리 망해서 내가 뒷감당하느라 고생했다면서 같이 있는 자리에서 투덜거리고 이봉원도 뻘쭘한 지쓴웃음 지으며 난감해 했을 정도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봉원을 잘 모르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출생자들에겐 이봉원이 이 사업 저 사업을 벌이다 모조리 망한 사람으로 기억될 정도인데요. 대략 살펴보면 단란주점을 했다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심야 단속이 강화되면서 손님이 끊겨 망했던 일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백화점의 커피숍과 삼계탕집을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일본 유학 자금을 위해 고깃집을 했다 또 망했죠. 이후 일본 유학 후 돌아와서 기획사와 연기학원을 하다가 다시 실패했다고 합니다. 기획사에는 김구라, 이광기 등이 소속되어 있었는데 하필 이들은 이 소속사를 나오자마자 뜨기 시작했죠. 뿐만 아니라 이천구 년에 또 사업을 한다며 사채까지 쓰면서 칠억 원에 달하는 빚을 졌는데요. 박미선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못 갚았을 수도 있었죠. 이러다 보니 뻔뻔하다느니 돈 날리는 식충이라느니 온갖 비난을 다 듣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실제로는 본인이 일해서 다 갚았다고 하며 박미선이 웃기려고 과장한 내용이 많이 섞인 이야기라고 합니다. 본인이 일해서 차를 사도 주변에서 마누라 등골을 빼서 차를 바꿨다면서 비아냥거리는 게 짜증났다고 하는데요.
이래서 연예인은 한번 시작하면 평생 방송을 해야지. 사람들은 방송에 안 나오면 노는 줄 안다라면서 불평하기도 했죠. 사실 박미선도 방송에서 일종의 자학개그로 써먹은 것인데 사람들이 진짜로 이봉원이 자기 등골 빼먹는 못된 남편이라고 오해해서 속상했다고 해명했는데요. 박미선은 한 아침 방송에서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을 카메라에 담아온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다시 태어나도 이봉원과 결혼할 거다란 말을 한 걸 보면 그래도 이봉원을 많이 사랑하는 걸 알 수 있죠. 또 방송 등에서 이봉원을 소재로 한 개그가 나올 때마다 많이 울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이봉원이 소소하지만 이벤트를 종종 한다는 걸 봐선 방송에서는 일부러 코믹하게 연출하지만 여전히 로맨틱한 부부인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활동한 개그우먼들이 대부분 꽁트 코미디 프로의 몰락 이후 살아남지 못했지만 이경실 등과 함께 살아남으며 개그맨 출신이지만 특유의 단아한 이미지와 진행 능력으로 교양 프로그램의 범위도 무난히 소화해내는 방송인으로 전향해 가장 성공적인 여성 엠씨로 안착했는데요. 게다가 연기력을 인정받아 시트콤에도 다수 출연했으며 각종 예능 프로그램을 최근까지도 진행했습니다. 진행 스타일은 침착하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끝까지 경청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게스트가 나왔거나 다른 엠씨가 말할 때 절대로 다른 사람이 말하는 상황에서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진지하게 경청하며 대화가 험악해지면 제대로 중재를 해내는 게 큰 장점이죠. 이것은 박미선이 엠씨로서 가진 탁월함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영향력과 능력은 티비가 가라앉고 인터넷 방송이 대세가 된 이천이십 년대에도 죽지 않았는데요. 학생들 기준 옛날 코미디언에 불과하지만 유튜브에서도 두각을 보여 유튜브에서 실버 버튼을 받은 십이만 구독자 채널과 오십만 구독자 채널 총 두 개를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능력도 좋고 트렌드를 읽는 눈도 대단하죠. 이런 박미선이 다시 복귀를 한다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